편의점 쓰레기 인생. 오늘은 쇠고기면. 제가 라면 중에 쇠고기면을 제일 좋아해요. 이걸 제일 싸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라면의 이 맛을 좀 좋아해요. 그냥 그 신라면 같은 것은 맛이 너무 진하잖아요. 그 삼양라면은 좀 맛이 좀 뭐라고 해야 되나? 좀 장난감 맛 같다? 애들 맛 같잖아, 약간. 뭐 진라면은 뭐 어정쩡하고. 어. 이 쇠고기 면을 왜 좋아하냐면 이게 국물을 먹잖아요. 이게 국물이 그냥 라면 먹고 국물 마실 때 국물을 숟가락으로 떠먹거든요. 저 마시진 않고 숟가락으로 이렇게 떠먹는데 숟가락으로 떠먹을 때 맛이 독하지가 않아. 이게 라면 본연의 맛을 이 쇠고기면이 제일 잘, 예, 보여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릴 때도 이 쇠고기면 좋아했어. 어, 그냥 맛이 좀 연하고, 요즘 나오는 막 진짬뽕 이런 거 너무 맛이 진해. 응. 하나 먹으면은, 하나 먹으면 그게 맛이 더 좋지. 응. 스프를. 근데 쇠고기면은 이게 물을 많이 넣으면 너무 맛이 묽어서 물을 좀 살짝 좀 넣어야 돼. 그리고 스프를 먼저 이렇게 넣는 거야. 지금 왜 물은 어디 갔냐? 뭐 혼자 사는 분, 남자분들 다 알겠지만 이, 이 부탄가스로 이 라면 두 개 물 있잖아요. 끓이기에는 좀 오래 걸려요. 전기 주전자 있잖아요. 전기포트로 물을 끓인 다음에 끓은 물을 여기다 부으면 돼. 그게 더 빨라. 어, 그거 훨씬 빨라. 솔직히 라면 그 물 끓일 때 끓는 그 시간, 아, 난 라면 물 끓인지 모르고 이거 깜빡했다가 이거 뭐지? 냄비 태워 먹은 적도 있어요. 어, 다른 일을 하니까 라면 물 끓을 동안, 아, 라면 물 끓을 동안 멍하니 있게 시간 아깝잖아. 그동안 이제 뭐 메인보드 결합을 하고 막, 어? 윈도우 설치를 하고 막 그런단 말이야. 그럼 까먹어요. 라면 물 끓여놨다는 거를. 그렇죠. 물 끓었나? 물 샤샤샤샤샤샤샤샤샤샤샤샤샤 요 정도. 어, 이미 끓은 물. 어, 요 정도. 그리고 부탄가스 가동. 네. 가끔 라면 끓여 먹어. 밥 사 먹어. 나 밥 안 해 먹어. 쌀도 없어. 어, 김치도 없어. <laughs> 가끔 라면 끓여 먹는 거야. 계란 후라이랑. 이렇게 해놨다. 이거 이제 왜 이제 스프를 먼저 넣냐. 이거 뭐 분식점에서 라면 끓이는 분들 뭐 봤으면 다 알겠지만, 이 면발이 쫄깃쫄깃 해줄 수 있는 그 이유가, 그러니까 분식점에서 라면 먹으면 되게 맛있잖아. 근데 집에서 먹으면 뭔가 퍼진 것 같고, 이유가 이 스프를 먼저 넣어야 된대요. 왜냐면, 아니, 그거 과학적으로 맞더라고. 스프를 갖다가 먼저 넣으면은 이 물에 소금이 이 녹잖아요. 스프가 소금이니까. 그러면 물이 끓는 점이 증가합니다. 예, 백 도에서 끓는 게 아니라 소금이 있으니까 좀 더 높은 온도에서 물이 끓어요. 그러니까 더 높은 온도에서 물이 끓으니까 더 높은 온도에서 면을 익히니까 예, 면이 순식간에 한, 순식간에 예, 쫄깃하게 싹 익혀지는 거죠. 되게 빠른 시간에, 빠른 시간에 면을 익혀야 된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그 분식점 같은 데 가보면 분식점은 불이 이게 아니잖아. 부탄불이 아니잖아요. 그 불이 되게 세잖아요. 그러니까 불이 되게 세잖아. 막 이 양쪽으로 막 불이 막 올라오잖아. 이렇게 막. 그러니까 되게 센 불에 높은 온도에 되게 센 불에 어, 순식간에 면에 순식간에 면을 갖다가 이렇게 삶아내니까 어, 되게 쫄깃쫄깃하고 예, 맛있는 겁니다. 불이 핵심이야. 불. 어. 그 식당에서는 있잖아요. 불. 센 불 거기다 해야 돼. 그래야 맛있어. 그 볶음밥, 중국집 볶음밥 집에서 백날 끓여봐도, 백날 볶아봐도 중국집 볶음밥 맛 안 나는 이유가 그 불 때문에 그래요. 불이 세야 돼. 음, 불이. 근데 뭐 불은 세게 할 수 없으니까 이 스프라도 먼저 넣어서 이제 끓이는 거지. 그리고 옛날에 이게 쇠고기면이 아니라 소고기면도 있었어. 이게 이게 쇠고기면이 있고 소고기면이 있었다니까. 그러니까 쇠고기면은 맛이 조금 진했고 소고기면은 쇠고기면보다 맛이 좀 덜 진했어. 그때 이제 빙그레라면 아십니까 여러분? 내가 진짜 싫어했던 라면이 우리집라면 내가 싫어했어. 우리집라면. 그 우리집라면 예전에 엄청 잘 팔렸잖아. 우리, 우리 집. 그 어느 순간 없어졌대, 우리집 라면이. 우리집 라면 엄청 잘 팔렸는데 이거 뚜껑 어디 갔냐? 뚜껑 부실인가? 아, 저기 있구나. 아, 귀찮아. 아, 우리집 라면이 이게 수준이 사라졌어. 빙그레 라면 아시죠? 빙그레 라면도 제가 좀 좋아했어요. 빙그레 라면도 맛이 조금 이렇게 연해. 음. 옛날에 좀 비싸게 맛있게 먹었던 라면이 이라면. 이라면 오백 원에 나왔나? 사백오십 원에 나왔나? 그렇죠. 그리고 포장마차 우동이라는 라면이 진짜 맛있었는데, 포장마차 우동. 그거랑 좀 비슷한 게 오동통면이 좀 비슷하지. 근데 포장마차 우동은 오동통면은 국물이 빨간색인데 포장마차 우동은 국물이 빨간색 아니었어. 근데 그렇게 기억해. 그 되게 맛있었어. 근데 안 나오더라고. 조금 지금 덮었습니다. 이게 물이 조금 저기 적다고 중간에 물 붓잖아요. 찬물. 그러면 절대 예, 라면 버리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 전기포트가 더 좋은 점이 있어요. 왜냐면 이게 뜨거운 물이 있잖아. 그러니까 물이 좀 부족해도 이게 물이 뜨거우니까 부으면은 이게 많이, 그러니까 뜨거운 물, 물이 불불 끓고 있는데 찬물을 부어버리면 면이 익다가 순식간에 온도가 떨어져가지고 면이 덜 익어요. 이상해져. 면이 퍼져. 오케이, 그렇지. 응. 좋아.
어. 오븐기도 마찬가지야. 오븐기. 그 빵 굽는 오븐기도 마찬가지라니까. 오븐기 돌리고 있는 상태에서 오븐기 백팔십 도로 백구십 도로 올라가서 팍 빵 구워지는데 갑자기 오븐기 문을 확 열어가지고 온도를 떨어뜨리잖아요. 오븐기 문을. 오븐기 내부 온도를. 그러면 절대 다시 돌려도 빵 크기 안 커집니다. 끝나는 거예요, 그냥. 그래서 한번 올라간 온도 떨어뜨리면 맛이 절대 안 나와. 특히 밀가루로 하는 음식은. 내가 빵을 구, 내가 빵을 구우면서 내가 그걸 확실히 깨달았어. 밀가루로 하는 음식은 온도 떨어뜨리면 끝장이라는 거. 끝. 쇠고기면 라면은 이렇게 아무것도 안 넣고 이거 그대로 먹어야 돼. 이거. 아! 아. 아, 깻잎. 깻잎 싸야겠다. 음, 아주 맛있겠네. 딱 좋아. 편의점 갔는데 저기 깻잎 없답니다. 예, 마늘밖에 없고 깻, 상추가 있더라고요. 상추는 좀 별로야. 깻잎 좋아해. 청양고추를 사왔어야 됐나? 여튼. 그래서 반찬은 참치. 쫄깃쫄깃한 거 먹어볼까? 아, 뜨거. 완벽하다! 완벽해! 면발 완벽해! 딱 라면 본연의 맛이야. 야, 면발 꼬들꼬들한 거 봐. 완전 개꼬들꼬들이다. 이게 민생라면이랑 맛이 살짝 비슷하기도 한데, 아니야. 민생라면은 그냥 고춧가루 맛이 너무 많이 나. 그랑 달라, 쇠고기면이랑은. 완전 다르지. 이거는 구수하니, 예, 괜찮아. 이거 라면 그 느낌 맛이 딱 나. 라면 본연의 맛이.